했는데 제가 솔직히 그 언니 퇴근할 시간 맞춰가 그때까지 좀 잘라 했거든요. 근데 잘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릴까요? 하, 밖에 날씨가 이런데 그냥 호텔에서 자는 거는 범죄 아닙니까? 아니 솔직히 view가 이런데 밖에 날씨가 이런데 호텔에 자는 건 범죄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나가려고요. 어디든 나가려고요. 어 근데 저기 호퍼가 언제 저 알디랑 저렇게 마크를 공유했지? 원래 호퍼만의 다른 그 브랜드 마크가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벌써부터 아까 호퍼에서 빵 사가지고 먹고 있는 중이에요. 하나는 그 프레첼 샀고요. 하나는 이 치즈 좀 묻, 바짝 묻혀져 있는 거 먹고 있습니다. 음, 맛있다. 이제는 프레첼을 먹을 겁니다. 저녁 먹기 전에 빵을 아페, 에피타이저로. 아 근데 요새 식욕이 너무 미쳐가지고 나도 뭐, 모르겠다. 그냥 몰란다. 먹고 싶을 때 먹어야지, 그죠? 아, 여기까지 입구만 딱 들어왔는데 풀내음이 진짜 쩐다. 아, 향기 좋아. 비엔나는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러분. 진짜. 와, 하늘 보소. 지긴다. 지금 이거, 이거 안, 산책하러 안 오고 호텔에서 낮잠이나 잤으면은 얼마나 억울할 뻔했어. 하늘 봐. 아, 비엔나 그냥 너무 아름답다. 너무 아름다워 진짜. 어머, 새들도 날아다니고 너무 따뜻하다. 아 따가워 씨. 아 따가워. 나무가 좀 따갑네요. 아, so peaceful. 진짜 평화롭다. 새소리 들리고 바람 살살 불고 너무 행복한 곳이다. 이제 언니 만나러 가려고 이제 호텔 돌아가서 핸드폰 확인했는데 언니가 그 조금 더 늦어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머리만 딱 감고 나와가지고 바로 일몰 보러 나오고 있습니다. 아, 머리 감고 있는데 가, 카톡이 왔네. 조금 늦어질 것 같아 가지고 지금 한 시간 정도 더 시간이 있어서 딱 일몰 시간이라 가지고 아 근데 머리 바짝 말리고 싶었는데 하나도 못 말리고 지금 일단 그냥 나왔습니다. 왜냐면 일몰 시간 이제 팔 분 남았거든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 선셋 보러 왔는데 제일 진짜 명당이 하, 씨 어디냐면 누드비치인 거예요. 선셋 볼 수 있는 제일 명당이. 그래서 저기 아저씨가 혹시 너 누드비치 갈 거 아니면 딴 데 가봐라 이래가지고 왔는데 다 가리는데요 지금.
저기 빨딱 벗고 있는 사람들만 좋은 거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기는 저 그 딱 대충 보니까 남자들밖에 없어갖고 약간 가기가 좀 그래서 하, 자기들만 딱 좋은 거 보고 있네요. 할딱 벗고 씨. 아, 예쁘다. 진짜 평화롭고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 여기서 저기 조금만 더 가면은 지금 약간 북적북적 소리 들리는 데가 누드비치거든요. 하, 조금 이 근처에 와야지 이렇게 잘 보이네요. 좀 넘어갔다 해가 이미. 저기 누드비치 아저씨들이 내를 쫓아내는 바람에. <laughs> 쪽도 하늘이 딱 핑크핑크해지는 게 반대쪽도 예쁜데요. 지금 총 두 발 나는데 아마 지금 사냥한다고 그런가 봐요. 저기 사냥구역이 따로 있나 봐요. 어, 하늘 핑크핑크 너무 예쁘다. 그죠? 저는 저 누드비치로 가면 지름길이지만 겁나서, 아니 겁날 거 없지. 어, 깜짝이야. 겁날 거 없지. 하여튼 그냥 여기로 갑니다. 어, 이 분홍분홍한 색감이 당길라나 잘. 되게 분홍분홍하다. 쓰리줌. 데칼코마니를 완벽하게 이루는 바다가, 그 호수가 잔잔해서 그런가 봐요. 와, 진짜 하늘 색감 너무 예쁜데 카메라에 하나도 안 당긴다. 갤럭시 울트라 이십삼이라도 안 당긴다. 저거 보러 간다고 너무 뛰어가지고 땀 이제 벌벌 나고 있어 지금. 옷이 다 젖은 것 같아요, 티셔츠가. 여기 이십이 층 레스토랑에서 야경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미 선셋 시간은 지난 것 같아요. 우와, 저기 선셋 지고 있다. 근데 앞에 건물이 막아가지고, 그죠? 건물이 막아서 아쉽네. 야경, 노을, 저쪽 벌겋네요. 노을이 진다. 지금 이거 티켓 사가지고 트램 타고 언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점 일인 줄 알았는데 이 점 육이에요. 비싸다. 하지만 언니가 예전에 줬던 유로 돈으로 현금으로 샀기 때문에. 아, 우리 언니랑 저는 졸라 대식가라서 엄청 큰 거 먹고 우리 친구들은 <laughs> 미니미한 거. 역시 날씬한 애들은 다르다, 그자? 하지만 우리는 남기면 뭐 집 가서 먹으면 된다, 이가. 아니 안에 게자리 그 어? 이렇게 짜르르. 음.
야, 이거 포커싱 잘하나? 카메라 필요 없다니까. 자, 짠. 레몬비어 너무 맛있다, 그자? 자, 이제는 친구들을 사진 찍으러 갔고요. 지금 저희끼리 푸드 파이트 끝까지 합니다.
쟤네들은 독일어로 말하고 있다. 근데 분명히 저 중에 한 명이 이태리어로 말했다. 그래서 내가 들었다. 너 이해 못했니? 이렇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태리 사람.
와인이 아닌 수정과를 따라서 먹겠습니다. 짠. 아, 저는 방금도 그 언니, 언니 집에 올 때마다 이렇게 다 채워놓고 그냥 김, 그 다음에 필터커피, 맛밤, 그 한국 과자를 포함해서 뭐 태국 과자, 중국 과자, 컵라면, 저기 뒤에는 똠양꿍 컵라면, 그 아, 라이스 그거, 그다음에 이제 빼빼로 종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여튼 빼빼로 종류 <laughs> 쫙, 쫙 깔아놓고, 그리고 우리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찰떡쿠키랑 찰떡 초코파이, 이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laughs> 우리 언니는 마라샹궈에 <laughs> 마친 자, 마친 놈, 그 마라샹궈 미친 사람이기 때문에 마라샹궈 설거지가 잔뜩 쌓여 있어가지고 이 식기세척기 있는데 그냥 좀 손으로 하는 게 뭔가 더 뽀득뽀득 잘 되는 느낌이에요. 저 지금 좀 일찍 일어나는 바람에 지금 산책 가려고요. 그 공복 유산소 때리고 아침 먹으려고요. 산책, 아, 그 하고 저 잠깐 친구 만나야 돼가지고 잠깐 만나고 지금 그렇게 하... 지금 공복 유산소 중이긴 한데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요. 그래서 아까 나오기 전에 그 찰떡 파이를 하나만 먹을까 말까 하다가 또 아침부터 또 단 건 안 땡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먹었긴 했는데 배가 너무 고프네요. 아침 먹기까지 한 두 시간 남았거든요. 일단 두 시간 동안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이제 좀 심각해서 진짜 난 좀 빼야 된다. 아니 그동안 뭘 그렇게 먹었길래 이렇게 쪘는지. 왜냐면 언니가 보고 와, 좀 많이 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걸 느껴요. 느끼고 제가 원래 엄청 그냥 V라인이거든요. 근데 그거 다 묻혔어 지금. 일단 한 이제 오늘부터라도 아침 공복 유산소를 꾸준히 딱 해보겠습니다. 와, 완연한 가을이다. 지금 아침 날씨 진짜 찹찹하거든요. 완연한 가을 날씨구만.
잠깐만요. 저는 자전거 도로 와가지고 자전거 오는가 안 오는가 확인하고. 왜냐면 내가 진짜 제일 싫어하는 게 자전거 도로에서 알짱거리는 보행자. 아, 왜냐면 저 그 부산에서 온천천 있잖아요. 거기 맨날 그 운동한다고 자전거 타면요, 자전거 도로에 사람밖에 없어요. 그 내가 만약에 그 비켜달라 하잖아? 그러면 나한테 쌍욕을 한다니까. 어, 나 이렇게, 아, 좀 지나갈게요. 여기 자전거 도로예요. 막 이렇게 엄청 착하게 얘기하거든요, 저는. 근데 씨, 뭐, 저한테 막 쌍욕을 한다니까요. 아, 예쁘다. 아침에 일출일 좀 원래 눈은 여섯 시에 떴는데 몸이 못 일어났어요. <laughs> 예쁘다. 그 완전 포기하다, 아침이라서. 근데 저는 이 유럽을 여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웬만해서는 별 생각이 없거든요. 근데 비엔나는 그냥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약간 걷기만 해도 기분 좋다. 어머, 예쁜 꽃도 봐봐. 어머, 예쁘죠? 와, 진짜 가을 느낌 낭낭하다. 이거 아직 어 근데 사람들 다 패딩 입고 있노? 뭐 패딩 입을 날씨 음, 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약간 걸어와서 그런지 땀 나가지고 지금 뜨끈하긴 한데. 아, 가을이다, 가을. 어머, 저 청설모 보여요? 방금? 어디 갔노? 어, 지나갔다. 어, 뭔데 이거 삼성은 이 줌 땡기는 게 진짜 좋네. 빨리 봤으면. 응? 뭐 여기 있지 않았나? 잠깐만. 이거 보이죠? 귀여워. <laughs> 벨베데르 공장. 근데 비엔나에 살면은 나도 언니처럼 매일 아침 공복 유산소 할 수 있는데. 저 예전에도 말했을 거예요. 저 러닝머신 뛰는 거 안 좋아해요. 그 저 유산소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머신이나 그 기계 사이클 있잖아요. 나 그거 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진짜 이렇게 자연에 진짜 그 실제로 걸어 다니면서 타는 거 좋아해요. 저 멀리 슈테판 성당 보인다. 예뻐. 크리미슨.
지금 언니가 차려준 아침입니다. 메뉴는요, 어제 먹다 남은 폭립, 명란 빠다구이, <laughs> 그다음에 이거 신김치제. 난 신김치 좋아하는데. 그다음에 갓김치, 내가 갖고 온 갓김치가 하나 열었는데 이래 많네.
갓김치야. 네가 가져.
그다음에 <laughs> 그다음에 순두부, 그다음에 김이랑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Buon appetito.
응. 쏘리.
왜? 말해야 된다.
아니, 이거 하는데 내 손이 보여서.
아, 괜찮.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내 브이로그는 언제나 그렇듯. 야, 이 순두부 진짜 맛있지 않음?
응, 응.
계란 순두부다 이가.
아, 명란도 잘.
명란 버터구이랑 같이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자? 가위로 잘라야 제맛. 오, 야, 진짜 잘 잘리네. 아까 칼로 하려니까는 약간 이 그릇이 움푹해서 그런가 잘 안 됐는데. 어디 이제부터 평생 삼성만 쓰려고. 아, 맥북 어쩌지? 음, 너무 맛있다. 와, 순두부찌개 너무 맛있는데? 맞지?
응.
돼지고기 같은 거 들어갔나?
응.
그래도 오페라 하우스는 한번 그냥 영상에 담아줘야지. 비엔나인. 아니, 이거 오페라 하우스 맞지? 날씨 개 좋네. 저는 이제 언니랑 빠이빠이 합니다. 이 삼성 사진을 삼성폰 그 울트라 고화질로 보면 이래. 근데 아이폰으로 보면 똑같지.